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라이벌입니다. 영상 녹화 문제로 캐릭터를 빌려왔습니다. 제 캐릭터가 아니라도 실력은 어디 안 가겠죠? 자, 삼 대 영으로 뒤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기를 바꿔서 힘내보겠습니다. 이번엔 왼쪽으로 어? 주민해서 명중률을 높여보죠. 컷! 피씨로는 처음이어서 에임이 좋지 않네요. 자, 이번엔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서 수류탄을 까서 유인해 보겠습니다. 던지자 아래 보였지? 무빙 샷으로 컷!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보죠. 보셨나요? 로벅스? 일부 아이템은 라이벌에 어울리지 않아요. 잠시 집중하겠습니다. 상대가 알피지를 들고 있네요. 장전이 느린 총이니까 미스 샷을 유도한 후 공격하면 상대하기 쉬워요. 컷! 라이벌 참 재밌죠? 모두 같이 해봐요.